우리는 매일 피부에 매우 유해한 환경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미세먼지, 매연과 같은 각종 오염물질, 강한 자외선, 그리고 마스크로 인한 트러블, 스트레스까지. 이 모든 게 피부 노화의 원인. 우리 피부 괜찮을까요? 특단의 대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프로셀테라퓨틱스는 피부 전달 기술 피투스킨을 개발하였습니다. 수많은 특허와 논문으로 입증된 탄탄한 기술력. 20여 년의 피부 전달 기술 연구로 만들어낸 다양한 피부 투과 원료가 여러분의 피부를 변화시킵니다. 최적의 원료를 만들기 위해 피부 전달을 도와주는 MTD 라이브러리를 분석하고 피부 유효 성분인 성장인자, 펩타이드 등을 결합하여 피부 심층부까지 전달되는 피부 투과 원료를 개발하였습니다. 질병관리본부로부터 인가받은 시설에서 연구, 개발, 생산까지 이뤄지고 있으며 다양한 원료의 효능 분석과 시험, 꼼꼼한 QC 과정을 통해서 완성됩니다. 지금 고기능성, 고순도의 피부 투과 원료를 만나보세요. 피부세포를 재생시키는 성장인자, 주름을 개선하는 펩타이드 등 다양한 원료가 있습니다. 피부 투과 원료는 기능별, 제형별로 cosmeceutical 화장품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차별화된 제품을 원한다면 선택해보세요. 프로셀테라퓨틱스의 피부 전달 기술 피투스킨은 좋은 성분을 피부 심층부까지 전달하여 차원이 다른 효능으로 당신에게 빛나는 아름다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성분이 전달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피부 전달 기술의 선두주자 프로셀테라퓨틱스의 피부 투과 원료를 경험해보세요.